응. 원월. 리모델링 하는구나, 다 뜯어서. 옛날 건물들 기둥만 남기고 다 뜯어가지고 리모델링 하네. 다 유리로 돼야지. 결국 층고가 중요하지. 외벽은 바꿀 수 있어도 층고는 바꿀 수 없네. 아유. 응. 응? 오, 오, 어, 뭐야? 야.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우와, 이거 뭐냐? 오, 말이 필요 없다. 저는 더 좋은 필이 있네, 뭐. 우와, 뉴욕입니다. 맨해튼, 맨해튼. <laughs> 응?
오스만 포켓 쓰신 거예요?
예. 어. 됐어. 응.
이겼어. 빨리 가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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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 투어 스트리트. 야. 네. 어? 사진 찍어야지. 셀카도 찍고. 셀카도 찍고. 응. 야. 어. 응. 뭐야? 왜 연기가 나지?
봐라. 아니야, 뭘 저 아들 둘이 이러고 있는 거 봐.
찍으시고 빨리 가자. 사진 안 나와 여기.
저 동상제가 하나 찍어봤어. 찍어봤어.
그거 찍으면 뭐 얼굴밖에 안 빈다.
안 나와.
안 나온다.
워낙 높아가지고.
아, 이렇게 하니까 제대로 나오네. 와.
야, 우리 내려가자. 절로 내려가야 된대.
어? 우산. 우산 어디 갔냐? 우산이 어디 갔어? 우산을 안 피면은 몰라. 우산 어디 갔지?
그 사진 찍었잖아요.
응. 우산? 야, 야. 아.
사람 5천만 원.
가이드 얼굴도 잘 모르고.
응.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나스닥 건물입니다. 이건 무슨 건물이라고 하더라. 어쨌든 여기에 뭐 나스닥 상장하면은 여기 오는 그런 건물인데, 내 옛날에 회사 입사하자마자 3일 만에 나스닥에 상장을 한 회사를 다녔었죠. 으아. 그때 뭐 아무것도 몰랐어요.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
와, 여기 너무 복잡하다.
가자. 안 가나? 어디 갔지? 아, 가이드 같이 저분이시구나. 우산만 보이네.
같이 가야 돼. 이어서 사진 찍자. 지금 그래 뭐 지금 뭐 어디 가야 되는지 동서남북 잘 모르는데.
아이.
들어갑시다. 어우, 뭐야. 응. 애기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보이네.
전부 다 일로 모여? 전부 일로 모였어.
어우.
다 일로 모였어, 사람들이.
사진 찍는 사람은 관광객. 어디서 물이 떨어지는 거냐?
물이 어디서 떨어지는 소리가 비 오는 건 아닌데 구름
왜 뭐 외국인 관광객도 많다야. 여기 뭐 전부 다 관광객이네. 한국 사람도 관광객이고 외국 사람도 관광객이고. 아, 어디서 물이 떨어지는 거지? 아유.
뿔 잡아야지, 뿔. 돈벼락 맞는데. 거기 다 오셨죠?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가셨어? 빨리 다 같이. 네? 보러 가셨어요. 보러 가신다고? 어떻게 알고 가신다고 가신다고 가셨어요. 그래, 오시겠지, 그러면. 거기 만나면.
이제 나오네, 애들이네. 스냅챗. 아, 스티테일 옆에구만. 뉴욕 스톡 아. 여기가 리모델링 하는구나.
건물이 오래되니까 리모델링이 중요해. 천정은 바꿀 수 없으니까 천정을 좀 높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나 있잖아요. 인디고에서 폴로 옷을 샀는데 옷이 하나가 보안택이 안 떠졌어.
예?
보안택.
뭐라고요?
보안택 있잖아.
보안세, 어.
그게 하나가 붙어 있는 거야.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여러 개 중에 하나가 그대로 붙어 있어.
음. 그,
어떡하지?
그런 업소 가서 뽑아야지. <laughs>
그러니까 그거 어떡하냐고.
우리 집에도 그런 옷 하나 있는데.
그거 걸릴 거 아니야.
뭘로 걸려요?
공항에.
공항에서 뭐 걸려요? 안 걸리지.
삐삐거리지 않나? 거기 철사도 있던데?
삑삑 걸릴 수도 있는데, 아니, 보안택인데 뭐 어떡해.
아, 내가 그거 훔친 거라고 어떡하려고.
보안택 잘라주세요. 아, 그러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오, 진짜 진짜.
그거, 풀로 가서 이런 업소 가서 빼달라고 하면은 빼주겠죠.
영수증도 있어. 진짜?
응.
한번 물어볼까?
아, 아, 이런 건물들이 오래돼서 리모델링 공사들 하네, 이렇게. 아, 100년씩 된 콘크리트를 뜯어내는 거 아니야, 그게. 이 건물도 100년씩 되는 건데. 인터넷 검색해봐요. 나도 아직 검색 안 해봤는데. 보안택 자석 제거 방법 뭐 이런 거.
한국이면 상관없는데 미국이니까 문제.
아, 좋다. 응.
Start off today, huh? There we go. Oh,
응. 오!
there we go.
아,
역시 신사네.
유후.